탄생을 시작이라고 하고 죽음을 끝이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죠. 그래서 탄생은 다 반가워합니다. 애기 태어났다 그러면 다 반가워하고, 그런데 죽었다, 죽는다 하면 다 슬퍼하고 아쉬워하고 두려워하죠. 참 왜 인간은 그렇게 자연과 달리 생각할까? 자연은 시작도 좋고 끝도 좋거든요. 봄에 시작이 꽃과 새싹이고 가을에 끝이 단풍과 열매인데 둘 다 좋잖아요. 아침에 일조만 좋습니까? 저녁에 낙조도 좋지. 자연은 그렇게 처음과 끝이라는 게 다 좋은데 왜 인간만 그렇게 달리 생각할까 이 말이에요. 그런데 가끔 자기 죽음을 남의 일을 보듯이 초연한 사람들이 있죠. 남의 죽음은 초연하시잖아요. 장례식장 가면 초연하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냥 남의 일처럼 쳐다보잖아요. 그거. 아, 죽었나 보다. 그 다음이 난데도 다 자기도 예약되어 있는 시한부 인생인데 남의 일이라 생각하거든. 내가 그런 죽음을 맞이했을 때 초연할 수 있나 하는 것도 항상 내 자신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큰 어른들은 열반송을 하잖아요. 열반송을 남겨요. 큰 스님들은 돌아가시기 전에 열반하시는 말을 마지막 남기는 걸 열반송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의 경우를 보면 참 훌륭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담판 기도를 하시고 다 이제 마음 정리를 하고 내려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때가 이르렀사오니 이제 제가 죽을 때가 됐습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참 부럽죠. 내 죽음이 내게도 영화롭지만 아버지에게도 영화롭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죽음이 그냥 뭐 덤덤하다 그럴 수는 있어요. 돌을 닦으면. 그런데 내 죽음이 영화로운 거다. 그것도 억울한, 뭐 사람들이 막 환영하는 게 아니고 환송이 아니고 억울하게 잡혀 죽는 거예요. 재판받아가지고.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 그 당시에 흉측한 죄인을 사형하는 방법이거든요. 가장 고통을 오랫동안 당하게 하는 방법이 십자가형이란 말이에요. 그냥 단두대나 교수형이나 이것은 그냥 딸까닥하고 죽어버려. 그러니까 고통이 그리 없어. 근데 십자가에 매달아 놓으면 며칠 동안 간단 말이에요, 고통이. 그런 처, 처절한 처참한 일을 당하면서 영화롭게 하사 내 죽음이 영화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에요. 결산이에요. 결산. 전혀 우리와 달라요. 가을의 타작마당은 나무로 보면 죽음인데 씨앗으로 보면 결실이잖아요. 벼가, 벼, 볏짚이 이렇게 쭉 성장해서 가을에 딱 익지요. 이게 딱 익으면 요 볏짚은 살아요, 죽어요? 딱 죽어버리죠. 하얗게 말라 죽죠. 이 볏짚의 죽음은 벼이삭의 결실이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몸이 죽는 것은 예수님의 삶의 결산이에요. 십자가 그 자리에서 결산된 게 아니라니까. 그 자리가 영화로운 게 아니에요. 영화로워진 게 아니에요. 갑자기 영화로워진 게 아니야. 내가 삼 년 동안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온 생애 전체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 삶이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 뜻을 위한 삶이다. 효자의 삶이다. 그러니까 내 삶을 이제 결산하는 순간을 말한 거예요. 죽음 자체를 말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삶의 과정이 영화롭, 영화로웠으니까 결과도, 결과가 영화로운 거죠. 벼가 봄, 여름, 가을 동안 잘 익었으니까 타작마당이 반가운 거죠. 그 타작마당 그 자리에서 알곡이 생겼습니까? 봄, 여름, 가을 동안 알곡이 성장해 와서 거기서 결실을 맺은 거죠. 시험장이 반가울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죠. 공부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잘 해왔어. 열심히 잘 해서 공부를 잘했어. 그러면 시험장이라는 자리는 어떤 자리예요? 열매를 얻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시험 봤더니 합격했다는 건 뭐예요? 이 자리에서 결정된 게 아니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합격이라는 결실을 맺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공부 안 하고 함부로 하고 놀면은 요 자리에 오면 어떻게 됩니까? 떨어졌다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서 떨어진 게 아니라니까. <laughs> 그죠? 여기서 떨어진 게 아니야. 네 살아온 게 떨어진 삶이야. 이 자리는 결산하는 자리라니까. 예. 봄에 뿌려가지고 여름 동안 병충해를 잘 견디고 태풍, 가뭄을 잘 견디고 와서 여기서 타작마당에서 결실을, 결산을 본 거지, 여기서 쭉정이가 됐는데 타작마당에서 알곡이 됐다 그런 게 어딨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예수님은 여기서 여기까지의 삶 자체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 삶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 영화롭게 한 삶을 결산하는 자리가 죽음의 자리야. 그 죽음이 십자가든 맞아 죽든 무슨 뭐 병으로 죽든 그건 상관없어. 그건 결산의 형식일 뿐이야. 타작마당에 타작을 하는 게 방법이 꼭 한, 한 가지만 있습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죽음이 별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때가 이르러 싸우니 아버지 이제 죽을 때가 됐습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건 위대한 열반송이에요. 중생들은 두렵, 두렵죠. 죽음을 슬퍼하고 두려워하죠. 왜? 결산할 게 없는데. 결산할 게 없어. 여기까지 잘 놀았어. <laughs> 잘 자빠져 놀았어. 공부 안 하고 재밌게 놀았어요. 친구들하고. 시험장에 오니까 캄캄해. 딱 시험지를 받아보니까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어떻게 돼요?
이 시험장의 자리가 얼마나 두려운 자리예요. 중생들의 삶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중생들의 삶이 여기서 여기까지 살아온 죽음 문턱의 자리에 가면 결실할 게 하나도 없어. 사랑의 실적이 없어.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 아기가 태어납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는 바깥 세상에 대한 자기 예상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상식이 없습니다. 밖에 세상은 이럴, 이럴 거다. 밖에서 누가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엄마 뱃속에 있으면서도 엄마가 나를 기다리는 줄 몰라. 그렇죠? 아빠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몰라. 우리 애기가 태어나는데 이제 탄생하는 날 얼마나 긴장하고 기다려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기다려. 사람들이 그거 태어난다고 다 마음 졸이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가 아, 기다리고 있으니까 나가야 되겠다, 만나야 되겠다 이 생각이 있습니까? 없어요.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태어나요. 태어나 보니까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 나를 맞이해 줬어요. 죽음 이후에 나를 기다리고 있는 세상을 압니까? 죽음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사탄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천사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악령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그 생각 없습니다. 분명히 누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예수님은 누가 기다렸겠어요? 하나님이 딱 기다리고 있었다고 봐야지. 예수야 왔나? 수고했다. 고맙다. 내 아들로 살아줘서 고맙다. 그러냐 안 영화로, 영화로워요. 영화롭지. 그걸 아는데 누가 기다릴 것 같습니까? 내가 죽는다면 누가 기다리겠습니까? 지금 하나님 기다리겠습니까? 틀림이 기다리, 틀림없이 기다리는 분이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세상이 있습니다. 죽음이 없는 그 세상에 그 세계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나를 가만히 생각을 해봐라. 밝은 세상이 나를 기다리겠나? 어두운 세상이 나를 기다리겠나? 영광된 세상이 나를 기다리겠나? 한숨 쉴 세상이 나를 기다리겠나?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나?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
밝은 세상으로 가고 싶거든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랑의 빛보다 밝은 게 없어요. 사랑의 빛보다 사랑으로 살아야 된다. 미움보다 어두움이 없습니다. 미움은 절벽이고 절망이고 어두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열반송, 때가 이르러 싸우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자기의 죽음을 영화로움이라고 생각했던 예수의 그 위대한 열반송이 부러워서 우리도 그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겁니다.